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팔 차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뜻깊은 올해를 자랑찬 노력적 성과로 빛내기 위한 장엄한 투쟁이 더욱 거조되고 있습니다. 서포지구 새거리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백두산 영웅청년 돌격대원들이 집단적 혁신을 일으키며 맡은 공사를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팔 기 팔 차 전원회 확대에서는 평양시 서포지구 새거리 건설을 우리 청년들에게 통째로 맡겨준 당중앙의 숭고한 의도를 깊이 새기고 청년들이 고조된 애국결의가 빛나는 기적창조, 위훈창조로 이어지도록 할 때 대해서 강조되었습니다. 또다시 이런 크나큰 사랑과 믿음을 받아하는 돌격대원들의 사기는 대단히 높습니다. 우리 여단에서는 이런 돌격대원들이 기세충천한 애국결의를 분출시키기 위한 정치사업을 벌리는 것과 함께 공사에서 제기되고 있는 골재 보장 대책을 선행시키면서 맡겨진 공사과제를 수행해서 어머니 당의 충성의 보고를 드리자, 이런 우지를 안고 공사에 총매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돌격대원 속에서 혁신자들이 수많이 배출됐습니다. 남자들도 운전하기 힘든 이게 그 중량급 화물 자동차에 촉촉 운전해가는 자매 운전수들도 있고 친누이, 이 친언니가 돼서 돌격대원들을 돌봐주는 이런 간원 자매도 있고 이 새거리 건설장에 남먼저 탄원해온 이 쌍둥이 형제들도 있습니다. 이들뿐이 아닙니다. 경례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 이 맡겨주신 이 새거리 건설장에서 우리 모두가 위훈의 창조자, 혁신자가 되기 위해서 뛰고 또 뛰고 있습니다.
하루에 천리길을 달려도 정말 힘든 줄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더 많이 더 빨리 달리는 이 길이 아버지 원수님께 왕공의 보고를 더 빨리 드리는 길이라고 생각하니 힘든 줄을 모르겠습니다.
단천발전소 건설장에서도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팔 차 전원회 결정관철에 떨쳐나선 돌격대원들의 드높은 요리 속에 공사 성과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석도전 청년 돌격대 제육 여단에서는 자재 보장을 선행시키고 앞선 단위들의 경험을 일반화하면서 대중운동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려 공사 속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여단에서는 단천 육고발전소 철관로 타입을 마감 단계에서 힘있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건설물의 질 보장에 선차적 관심을 돌리고 공법의 요구를 철저히 지켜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시공 공정 계획을 면밀히 세우고 그에 맞는 공정 간 맞물림을 치밀하게 하면서 공사를 힘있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국가경제의 기둥인 주요 공업 부문들이 보다 기세찬 투쟁으로 경제 전반에 새로운 고조를 견인해 나갈 때 대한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팔 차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지금 령도적 단위들이 청진군대의 앞장에서 생산적 악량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팔 차 전원회의 사상을 이거 자자구구 학습하면서 자기 사업을 많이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매월 지표별로 인민경제계획은 무조건 수행했다 하지만 실제 제품의 질을 올리는 이런 문제에서는 좀 극복하지 않으면 안 될 이런 편향들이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 여기에서 교훈을 찾고 모든 생산자들이 기술 기능을 높이는 문제, 그다음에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을 벌려서 기술혁신 성과들을 생산에 도입하는 문제, 그다음에 기술 준비를 가학하는 문제 등 이런 질 제고와 관련된 이런 사업을 힘있게 벌려 나가고 있습니다.
평양 삼일육 전선종합공장의 노동계급도 대고조 건설장들에 보내줄 각종 전선 제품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 우리 공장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월인민경제계획 수행에서는 정말 한치 양보도 몰랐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팔 차 전원의 사용을 받아안고 직장 안의 모든 종업원들은 질 제고를 모든 사업에 첫째하는 공정으로 여기고 하나의 제품을 생산해도 철저히 질이 담보되는 것을 따져보면서 공장 안의 일꾼들과 직장 안의 종업원들이 모두 합심이 돼가지고 기술혁신을 부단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원회의가 끝나는 즉시로 우리 공장 일꾼들과 기술자들이 여기 제품 견본실에서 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강조된 문제가 생산기를 무조건 지키는 것과 함께 구질을 최상의 수준에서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장에서는 질적 지표를 보장하기 위해서 상반년부터 진행해오던 다목적 공기 건조기나 구분음 시험 장치를 비롯한 시험 장치 제작을 끝내고 지금 생산에 진입시켰습니다. 현재 그 공장에서 생산한 모든 제품들에 한해서 이런 시험 설비들을 통해서 케이블의 강도라든가 수명들을 비롯한 기술적 지표들을 충분히 검사하고 무조건 국가 품질 규격에 합격되는 그런 질전 제품들만 출하하는 강한 기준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아랍국가연맹 총서기 아흐마드 아부 알 게이트가 성명을 발표해서 유태인 정착 촌들을 확장하려는 이스라엘의 계획에 경고했습니다. 그는 강점된 요르단강 서안 지역의 정착촌들의 수천 채 살림집을 건설하려는 이스라엘의 계획은 미래의 팔레스티나 국가 영토를 빼앗음으로써 두 개 국가 해결책을 위태롭게 하고 지역의 평화를 위한 노력을 저해하고 있다고 단죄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이스라엘의 정착촌 확장 계획을 반대하는 확고한 입장을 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최근 인디아의 여러 지역에서 열대성 저기압으로 인한 폭풍이 휩쓸어 피해가 났습니다.
구제라트주에서는 시속 백이십오 내지 백사십 킬로미터의 폭풍으로 백구십만 명 이상이 피해를 입고 약 구만 사천 명이 서게 됐다고 합니다. 한편 동북부의 아쌈주에서는 여러 날째 내린 폭우로 큰 물이나 약 이만 구천 명의 수재민이 발생했으며 제방, 도로, 다리 등 하부 구조들이 파괴됐습니다.
최근 의학자들이 신형 코로나 비루스가 애완용 고양이를 감염시킬 수 있다는 것을 확증했다고 합니다. 학자들이 애완용 고양이 열여섯 마리를 이용해서 실험을 진행한 결과 애완용 고양이들이 신형 코로나 비루스에 대한 감수성이 예민하며 감염된 애완용 고양이들은 비루스를 다른 고양이들과 주위 환경에 전파시킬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한편 오염된 주위 환경은 얼마 동안 전염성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전염성은 여덟 시간 정도 지속됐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바다 마름류 양식이 더욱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다 마름류는 식료품 생산과 생물연료 생산, 화장품 생산 등 여러 분야에서 원료로 적극 이용될 뿐만 아니라 수질을 개선하고 바다 생태 환경을 보호하는 데서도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 마름류 양식장에서는 수중무인 감시장치를 이용해서 양식장에 대한 관리를 과학화하고 생산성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과학자들이 경제적으로 실리 있고 사람들의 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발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실험실에서 고기를 배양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선 동물에게서 적은 양의 근육세포를 추출해냅니다. 다음 이 세포를 특수한 매질 안에 넣어서 일정한 형태가 갖추어질 때까지 배양시킨다고 합니다. 이 방법의 우점은 동물을 죽이지 않고도 거기에서 계속 고기를 얻을 수 있는 것이며 실험실 조건에서 배양하기 때문에 소비자의 요구에 따라 고기의 영양 성분 함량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로에 설치해서 곤충을 잡을 수 있는 장치입니다. 장치는 육각형 모양의 태양빛 전지판에서 나오는 전기로 타빈을 돌려서 먹이를 비롯한 곤충을 빨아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특수한 여과기가 설치되어 있어 수로에서 나오는 불쾌한 오수 냄새를 흡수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반적 지역에서 비가 내렸습니다. 이 촌내와 고성, 고원에서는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교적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로서 평년보다 오 도 낮았고 오지와는 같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팔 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북부 지역에서 때때로 비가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은 조선동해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함경북도와 량강도, 함경남도 북부 지역, 라선시와 랑림을 비롯한 자강도 일부 지역에서 때때로 비가 내리고 그 밖의 지역에는 구름이 많이 끼면서 한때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랑과 부령을 비롯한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과 라선시에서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까지 예견되는 강수량은 바닷가를 위주로 해서 함경북도와 라선시에서 삼십 내지 오십 밀리미터, 이 부분적으로는 칠십 밀리미터 정도, 량강도와 함경남도 북부 지역에서 오 내지 삼십 밀리미터, 평양시를 비롯한 그 밖의 지역에서는 오 밀리미터 미만입니다. 그리고 내일 단천과 용관을 비롯한 함경남북도 일부 지역에서 한때 초당 십 미터 이상의 센바람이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우이주 지방으로서 삼십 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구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부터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린 후 밤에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산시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평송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밤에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저녁부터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밤에 개이겠습니다. 내일 함경북도 해상에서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십 내지 십오 미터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이 내지 삼 미터로 높겠으며 비가 내린 후 흐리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으며 비가 내린 후 흐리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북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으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함경북도 해상에서 이 센바람과 높은 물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운 부문에서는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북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계속해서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불안정한 대기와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삼일에 북부 내륙, 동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십사일에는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이십오일에는 북부 내륙과 함경남북도 바닷가의 일부